자, 리플 XRP 지금 트럼프의 이 관세 정책에 지금 자본주의 시장이 불확실성이 점점 커지면서 이 자본을 현금화하려는 지금, 지금 기업과 고래들의 움직임에 가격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꼭 아셔야 할 게 있어요. 뭐 일부 악질 유튜버들이 lockup 해제 이슈에 대해서 뭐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다니는데요. 예를 들면 lockup 해제 후에 이 물량이 풀리면은 대폭락이 온다. 자, 이게 아니라면은 재단 혹은 세력이 이 물량을 매도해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lockup 해제 전에 가격을 폭등시킨다. 자, 그동안에 이런 정보를 모르셨던 분들은 이렇게 피해를 볼 수밖에 없었다. 이런 레퍼토리로 악질 유튜버들이 자, 블록체인이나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자, 지금 이런 기사를 보여주면서 겁을 주니까 자, 불안해지고 진짜 같고 혹시 나만 이런 정보를 모르고 손해보는 거 아닌가, 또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닌가, 자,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이야기가 완전 사기냐? 그건 아니에요. 근데 이 lockup 해제에 대해서 불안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불안하신 이유가 이 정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잘 모르니까, 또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직접 찾아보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인데, 자, 그래서 제가 지금 lockup 해제에 대한 정보 구독자분들 또 영상 보시는 분들이 누구나 쉽게 찾아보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먼저 궁금해하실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lockup 해제 정보는 숨겨진 정보가 아니에요. 누구나 찾아볼 수 있고 누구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단지 찾는 방법을 모르니까, 알려주지 않으니까 어려웠었던 건데, 또 그걸 알고 있으니까 사기 유튜버들이 lockup 해제로 사기를 치고 또 영상 보시는 분들도 불안해지고 당하게 되는 거예요. 일단 당장에 코인 마켓캡이란 사이트만 들어가 보셔도 이 대부분의 코인 lockup 해제 일정이 전부 다 그냥 무료로 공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애초에 우리가 거래하는 뭐 업비트 혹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들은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러한 정보들이 공개된 코인들만 상장을 시킵니다. 자, 그래서 업비트의 거래 지원 체크리스트만 봐도 알겠지만 여기에는 총 열아홉 개의 항목이 있는데, 자, 이 중에 오 번 항목을 보시면은 총 발행량 그리고 유통량 계획을 설명하는 자료가 존재한다. 자, 이게 없으면은 애초에 투자자들의 보호를 위해서 상장을 안 시켜줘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 코인 마켓캡의 일정이나 계획이 안 나와 있는 코인들은 이 재단의 홈페이지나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 리플 XRP 같은 경우에는 여기 XRP 스캔에 들어가서 재단 물량이 lock-up되어 있는 이 에스크로의 지갑 주소를 검색해서 보면은 transaction, lockup 해제된 시점, 또 어디다가 보냈는지, 수량, 모든 게 다 기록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모든 게 기록이 되는 게 바로 이 블록체인 기술인 거예요. 아, 이런 게 이제 처음이라 낯설으실 수는 있는데 사실 알고 보면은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혹시나 어렵다, 아니면은 내가 투자한 코인 이런 정보들 찾아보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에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투자에 대해서 실시간 정보 또 여러 가지 직접 공부하고 투자하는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더 이상 누가 말해주는 정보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 이제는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한다. 제가 앞으로도 이렇게 누구나 쉽게 스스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을 직접 알려드릴 거니까 그냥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고, 자, 잘 모르겠다, 혼자서 투자가 막막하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 여기 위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구사공칠 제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천이백칠십칠 분이 저랑 수년째 같이 좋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제가 만약 이런 정보들 뭐 사기를 쳤다 그랬다면은 이분들이 저랑 이렇게 오랜 시간 같이 투자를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사기 유튜버들이 락업 해제를 알려준다고 하면서 어떠한 사기를 치냐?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료 회원은 수익을 보고 있다. 오시면 락업 해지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겠다. 아니면은 이 정보를 보고 싶으면 돈을 내셔야 한다. 혹은 업비트에 없는 이상한 거래소에 있는 코인에 대한 락업 해제 정보가 있으니 매수해라. 이런 사기들을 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정보들을 직접 확인해 봐야 한다. 그게 아니라면은 최소한 구독자분들 오셔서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물어보시기라도 하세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직접 오픈하는 이유가 사실 투자할 때 이 블록체인업계에서는 이런 정보들 하나하나가 다 투자, 정보, 돈이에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집에서 쉬고 있는데 저희 엄마가 유튜버를 보는데 락업 해제 알려준다는 사기 유튜버를 직접 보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저런 게 있었으면은 누구나 다 쉽게 돈 벌지. 그리고 저런 게 있으면은 애초에 그 코인 자체가 사기다, 믿지 마라, 이렇게 말하면서 아, 이게 나는 익숙하니까 누가 당하지, 이런 걸 당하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 이런 거에 낯선 사람들은 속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직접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려야겠다 생각해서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오시면은 지금 투자하신 코인에 대해서 제가 안전한 코인인지 아닌지, 그리고 또 차트 보는 방법, 글로벌 이슈 이런 정보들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이렇게 소통하는 커뮤니티가 있으니까 자, 영상 보시는 분들, 또 혼자서 투자가 막막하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제 소통방에 오셔서 같이 돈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른다고 불안해하시지 마시고 직접 확인해서 안심할 수 있는 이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간혹 가다가 구독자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왜 무료로 소통하고 알려주냐 하시는데 이게 제 커뮤니티가 커지고 그리고 구독자가 많아질수록 저한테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혼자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또 손해를 봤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말해드리는데, 다 이 구독자분도 지금은 저랑 같이 투자한 지 오래됐지만 처음에 오셨을 때 보시면은 그냥 고점 판독기, 이분이 이십일 년도 대불장 때 자, 이렇게 손해를 보시고 오셨어요. 그때도 무슨 이상한 유튜버들 보면서 투자하다가 이거 사라 저거 사라 해서 샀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도 제가 걱정하지 말라 라고 말해드리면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칠백만 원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이천칠백만 원의 수익을 보셨는데, 이게 시드가 크신 분들한테는 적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칠백부터 약 사백 퍼센트의 수익을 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십삼 년도 때는 삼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의 수익, 그리고 이십사 년도 때는 이제 일억 오천만 원으로 십팔억 원의 수익을 보셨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해드리는 게 한 번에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는 없어요. 그런 게 있으면은 분명 리스크가 따라올 수밖에 없다. 즉 도박뿐이에요. 제가 이분한테 알려준 거는 이제 돈을 복리로 차근차근 쌓아가는 법을 알려드린 건데, 지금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게 차트만 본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또 좋은 정보가 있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차트랑 함께 좋은 정보를 통해서 또 직접 찾아보고 확인해 보실 줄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혼자서 투자하시면은 멘탈적인 부분들, 또 글로벌 이슈, 또 재단의 일정, 혼자서 체크하는데 어려운 부분들이 많고 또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런 것들을 제가 모든 분들은 다 챙겨드릴 수 없지만, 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서 이제 공부하고 좋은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코인에 대해서 물리셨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시지 마시고 오셔서 평단가랑 비중, 시드 말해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같이 대화해보면서 상담해 드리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